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더블 팔.
악몽의 동굴 도착.
더블 십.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더블 십이. My turn. 구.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십일. My turn. 팔.
포춘 카드.
더블 이. 더블 사. 십일.
블랙홀 발생.
더블 십이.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Nice! My turn. 더블 십이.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구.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Nice! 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사용. 이럴 수가. My turn. 더블 팔. 이럴 수가. My turn. 십.
십. My turn. 구.
무지개 축제를 개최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십일. 랜드마크 건설. 더블 사. My turn. 십일. 칠. My turn. 더블 십이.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더블 이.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칠. 이럴 수가. 팔. 블랙홀 발생. 이럴 하늘이 도와주질 않네.